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일타강사 수도철학관입니다. 내 블로그 난강망 보안에서 미월 병화 상관격의 용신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아서 오늘은 미월 병화의 용신을 특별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왼쪽 그림은 요즘의 대통령 비서실장격인 명나라때 대학사 하언의 사주이고, 오른쪽 그림은 내가 6년 전에 감명한 1962년생 여자 사주인데, 이 사주를 설명하기 전에 병화와 정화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은, 불은 다른 오행처럼 덥거나 춥지 않아서 조후용신은 없고 불기가 강한지 약한지 억부용신만 있다는 점이 같고, 정화는 등촛불로 부드러운 중에 밝게 우러지나 스스로 타오르지 못하므로 불을 꺼버려 조직생활에 잘 적응을 못하고 승진도 쉽지 않은 주작투광하는 계수칠살이 가장 흉신이고, 하늘에 떠있는 병화태양은 스스로 찬란한 빛과 적당한 열을 내는 안 꺼지는 최고의 양강이라 강희 상영하는 임수칠살을 가장 좋아한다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월병화 상관격은 일간 병화태양이 갑으로 상관패인하고 임수칠살을 강희 상영하는 억부용신하여 최종은 상관패인 가살격이 되어 부귀하고, 삼복 미월 병화 상관격은 일간 병화가 뛰어난 재능이 없는 화토 상관격에 기토 상관이 방종성이 강해서 이를 통제할 임수칠살을 상관에게 멍에를 씌우는 상관가살격으로 부귀한데, 이처럼 미월도 축월처럼 임수칠살을 용하는 상관가살은 같지만 갑목인수로 상관패인 못하는 것은 갑이 병을 생하면 신앙하지만 정관병은 더 뜨겁고 지지미토는 더 조열한 화염토조만 더해져서 빼어나지 못한 상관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병화는 미월에 슬기되어 신약하지만은 삼복 미토 속에는 지장간 을목이 지장간 정화 여기를 생하는 매우 강한 불이 있어 병화의 갑목 인수가 아닌 정화가 붙어 있으면 이것만으로 신강해서 임수칠살을 상관가살을 쓸 수 있고, 더해서 신강에 경금 편재가 있으면 임수칠살을 재성살로 보좌하면 중후한 임수칠살이 정관의 품성을 지녀 부귀하며, 임수가 없으면 합격이 되어 천하므로 미월도 역시 임수가 투한 서방 재운을 기뻐하니 균형을 잘 살펴야 합니다.
본론 들어가서 왼쪽 그림은 명나라 대학사 하은의 팔자인데 인이 있고 정화가 방신하여 상관격이나 신강한데 연의 중복된 임수는 정화가 합가하고 시상 임수 칠살은 신과 진의 통관에서 힘이 있고 신중 경금 편재가 있어 임수 칠살 혼자서 권력을 쥔 독살 당건한 부귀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사순 신에는 시의 임수 칠살이 강해지는 용신운이므로 1517년 36세에 진사가 되고 칠순 갑인은 병화를 더욱 와하게 하면서 용신인 임수 칠살이 설기되는 신왕살궁하여 무력에서 67세에 모함 참수되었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내가 6년 전에 감명한 1962년생 여명으로 왼쪽과 심한 다른 상관격이나 신강한데 갑목 편인은 병화만 더 와하게 하면서 화염토조하여 상관편인을 못하며 정화겁재는 용신인 임수칠살을 기반하여 용신이 임수칠살을 기반하여 명주는 임수를 빼앗겨 남편복과 직장운이 없고 피해의식이 있으며 오화는 억부 자수 정관을 충해서 중년에도 할 일이 없고 무재명의 신유재도 공망이 되어 재물도 없습니다. 또 미토 자식이 생기면 염주한 미토가 자수 정관을 원진보다도 더 흉하게 흡수를 소멸시키는 상관경관하여 남편과 자식을 바꾸니 남편과 헤어집니다. 이 사주가 신편재 세운은 신합자하여 자중계수 정관이 신의 사지에 들어 남편 기운이 죽고 미생신하여 왕해진 신금 편재 큰돈속의 임수 다른 남자를 알면 무죄로 궁핍했던 명주는 남자에게서 큰돈을 갈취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자수에, 여기서 다시 추가설명, 여기서 자수의 신대운이나 신세운이 오면은 자수가 신자합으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고 자수가 자수중 계수 정관이 신의 사지에 들어서 자수 기운이 약해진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유정재 세운은 작은 돈은 들어오지만 일간 병화에게는 사지의 육계살인 저승사자가 되어 교통사고 수 등이 있습니다. 인편인대운이 오면은 편인이 습토 진식신의 손발을 묶어 생각만 할 뿐 활동성이 떨어지고 금무죄명에 다시 눈에 안 보이는 신금편재도 역으로 충하여 빈털터리가 되므로 돈이 가장 답답해지는 편화 미류운이 됩니다. 이 사주에서 축토 상관대운이 온다면 미토처럼 같은 상관운이나 축토는 비습토로 축합자하여 오충자를 해소하니 자수정간 남편을 보호해서 좋지만 결론은 이 팔자는 경금과 임수, 재간용신이 모두 없는 합격인데 운도 육행에서 흉합니다. 이처럼 두 사주는 태어난 시만 다를 뿐인데 부귀가 천차이라서 그만큼 태어난 시가 중요하며 가장 질문이 많았던 미월 병화 상관격의 특별 설명을 이것으로 마치고 궁금한 점은 되도록 유료 질문 바랍니다.